유튜브 이벤트 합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에 서버 닉네임 적어주시면 아바타 풀세트를 드립니다. 당첨자 확인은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시고 받아가시면 돼요. 그래, 한번 도박 한번 해보자. 뭐 해볼까? 플래티나 엠블렘 상자? 아, 플래티나 엠블렘 상자? 요번 거? 근데 이거, 이거 이덱이야? 얘들아? 이거 삼천오백에 까면 무조건 손해 아니야? 하나만 해보자. 십일월 다프네 특별한 플래티나 엠블렘 상자. 버프 엠블렘이 나와야 됩니다. 다른 거는 솔직히 필요 없어. 간다. 셋, 둘, 하나, 짠! 잠깐만. 속소마, 광, 광명의 차크라, 광권, 씨발, 다크니스. 아, 이제 안 쓰는 거잖아, 다, 씨. 와, 뭐 쓰레기 종류별로 나왔네. 쩐다. 삼천오백만 원이 팔백만 원 된 거야? 와, 네오플 개 쓰레기 같은 새끼들 진짜. 합성하면 그나마 팔백이었던 거 백오십 대잖아, 이 미친놈들아. 이 새끼들 지네 돈 아니라고 너무 막말하는데 미쳤는데 진짜. 아니 적당히 해야지 이것들이. 무슨 내가 호구야 이 새끼들아? 아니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딱 한 번만 할 거야 씨. You what? 이거 이거 합성하는 거 존나 손해야.
제게 부탁할 것이 있나요?
아, 이거 던파는 도박해서 돈 벌 수 있는 도박이 없어. 그치? 다 돈 꼬라. 어? 아, 이게 옛날에 비쌌는데. 아, 씨, 옛날에 존나 비쌌는데, 씨발. 지금 쓰레기잖아. 육백만 원? 아, 근데 삼천오백만 원 썼는데.
참 좋네요.
맞는 거야, 이거? 응? 크, 오, 픽? 어? 아키처보다 비싼 거 아닌가? Nope. 아, 기온일체 비싼 거지. 그래. 삼천오백만 원 날라갔네. 이천오백만 원만 메꾸자. 난 딱 이천오백만 원만 메꿀게. 딱 이천오백만 원 진짜 메꿀 수 있는 것만 하자. 이거 사서 하나만 딱 나오면은 복구거든? 사천팔백에 사서 팔천팔백 되는 거니까 사천만 원 수수료 떼도 한 삼천오백만 원 이득이거든? 네. 간다. 짠! 아! 야, 오천삼백만 원 꼬랐어, 이씨. 아, 나 이대로 진짜 이렇게 꼴, 꼴, 꼴면 안 돼. 오천팔백이면은 딱 이거 하나 복구하면 사천만 원 복구하니까 천팔백 꼬른 거지. 오케이. 아, 진짜 이대로는 끝낼 수 없어. 무조건 본전은 해야 돼. 와, 개 기분 개더럽네. 무조건 본전이야. 본전 간다, 무조건. 자, 셋, 둘, 하나, 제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야, 팔천백 꼬랐어.
그라꼴까지야.
그러고 나왔어, 개새야. 아니, 근데 오란크리처 이거는 너무 돈이 안 되는데? 딱 하나만 더 해보자. 마지막이다.
탕아. 아, 씨발.
요즘 너무 피곤하네요.
어, 어, 이거는 그, 똑같은 가격이네? 아니, 딱 하나만. 아, 자, 하나만 먹자, 하나만. 아! 아니, 하나는, 하나 정도는 줄 수 있잖아.
떨어져 나와.
이, 그, 니, 스, 짠! 어! 어, 씨, 하나 나왔다. 와. 아, 그래도 손해야, 개씨. 칠천사백 골았네. 하나 더, 씨발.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젤로, 제발! 아, 어, 어, 본전. 그러니까 이러면 나, 나 너무, 너무 골드 너무 많이 쓰는데? 나 지금 손해가 칠천사백 손해봤거든? 하나만 더 나와서 딱, 딱 그 정도 손해에서 끝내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씨발. 하, 또 손해. 와, 이러면 또 구천칠백. 하, 종류별로, 이거 레벨별로 모으겠네, 이러다가. 이것도 이천이야? 딱 라스트, 라스트 하나 끝. 아, 모르 눌렀다. 아이고. 어, 나왔네. 어, 다행이다. 씨, 모르 눌렀는데. 와, 다행이다. 씨, 모르고 눌렀, 방금 모르고 눌렀거든? 아, 근데 그래, 손해야, 어차피. 아, 루멘스는 또 싸, 또. 아, 이거 본전 찾으려고 하는 게 너무 바보 같은 짓인가? 누가 하면 알 수집가인 줄 알겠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와. 아, 이거 어떻게 메꾸냐. 아.
가까이 오십시오. 라미나비엔토는 순한 녀석이니 겁낼 필요 없습니다.
게임이어서. 아니면 사십오짜리에 그거 저거 해가지고 사도 되는데. 그 뭐라고 하지? 그거? 그거 해서, 그거 해서 사도 되는데. 오케이! 오억! 오케이, 오늘은 벌었다, 씨. 어젠가 엊그저께 날린 돈 벌었다. 아, 나이스.
이거까지 십 일 딱 깔끔하게 띄우면은, 어, 오늘 완전 어제 날린, 엊그저께 날린 거에 한 두 배 버는 건데? 어, 던파 자사. 어? 엊그저께 날린 거에 두 배 벌어버리는 거야? 오케이! 칭호도 얻었고. 야, 엊그저께 다 날렸는데 오늘 좀 되는데? 힘 삼천사백. 와, 좋아. 개꿀. 돈 존나 날렸는데. 어, 이거 진짜 복구 좀 했는데? 완전 날린 거에서, 어, 와, 괜찮은데?